예배 준비됐나요? 네. 솔직하게 대답도 잘하고. 자, 해봅니다. 나는 언약의 여정을 가고 있는 언약의 사람입니다.
나는 언약의 여정을 가고 있는 언약의 사람입니다.
아멘.
아멘.
언약의 여정.
언약의 여정.
언약의 길을 가고 있는 우리에게 세상 알아야 되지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과 하나님을 아는 사람의 축복과 저주가 어떻게 다른지 그림으로 보는 거예요. 자, 이게 시계처럼 생겼지만 자, 시간을 칠판이 좀 작아서 잘 조정을 잘해야 되니까.
인생의 시간, 인생의 언약의 시간표, 시간표 보자.
어이구. 나 중심 되면 안 돼요. 나 중심 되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의 시간표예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시작이 뭘로 하느냐 하면 나 중심으로 해요. 나 중심. 하나님을 떠나서 내가 주인 되어서 살아가요. 내가 좋으면 좋고 내가 싫으면 싫고 내가 기준이에요. 자, 사람은 누구나 없이 무능해요. 한계 있어요. 내 맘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할 수 없어요. 그런데 시작이 내 마음대로예요. 나 중심이에요. 그리고 뭐냐 하면 돈 중심으로 살아가요. 오, 돈이 최고야. 자, 이건 틀린 거예요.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 그리고 뭐 하느냐 하면 성공해야지, 똑똑해야지 이렇게 살아가죠. 하나님이 없으니까. 그런데 마음대로 안 되니까 뭐예요? 뭔가를 의지해야 되니까 미신에 빠지고 또 나중에는 뭐예요? 점도치게 되어져요. 그리고 우상을 숭배하게 되어져요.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의 삶이에요. 이렇게. 자, 왜 이렇게 살아가느냐 하면 이 사람들은 마귀의 영을 받았어요.
이 사람의 내 맘대로인 것 같지만 이 사람에게는 뭐가 있느냐 하면 그 배경이 사탄이에요. 인간 중심으로, 돈 중심으로, 그리고 성공 중심으로. 그래서 잘 안 되니까 미신에 빠지기도 하고, 안 되니까 점도 치고 우상숭배도 하는 이 사람의 배경이 뭐냐 하면 마귀 자녀예요. 마귀 자녀. 그래서 마귀 심부름하는 거예요. 마귀 따라서 마귀가 조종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점 마귀의 조종을 받으면서 이 사람의 삶은 우상숭배 안 할 수 없어요. 할 수밖에 없어요. 우상숭배 하다가 뭐가 오느냐 하면 정신문제를 만나요.
정신문제.
내가 원해서 오는 게 아니고 나가 원하지 않지만 정신문제를 만나게 되고, 이 문제에서 빠져나오려면 아예 근본 배경을 바꿔야 되지만 그 길을 누가 가르쳐 주냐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들에게 오는 거 있어요. 뭐냐 하면 육신의 문제. 육신의 문제로 끝나는 게 아니고 이렇게 고통하고 힘들어 살다가 어디로 가느냐 하면 결국은 지옥이라는 곳으로 가줘요. 근데 나만 가는 게 아니고 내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이 문제를 남겨주고 가는 거예요. 이게 뭐냐 하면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이다. 이 삶에서 빠져나와야 되는데 그 길을 누가 가르쳐 주냐라는 거예요. 이 길을 가르쳐 줄 수 있는 사람은 주일 강단에서 말했지요. 우리밖에 없다 이랬어요. 자, 해봅니다. 내가
내가
이 가운데 있는 사람을
이 가운데 있는 사람을 건져낼 언약의 전도자다.
건져낼 언약의 전도자다. 자, 이렇게 시간이 지나고 시간이 지나도 이 사람들은 여기에서 반복되어지는 이 고통에서 빠져나올 수 없어요. 누군가가 여기서 건져내줘야 돼요. 건져내줄 수 있는 사람은 복음을 가진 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복음이 뭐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뭐가 필요하지요? 그리스도가 필요해요, 지금. 자, 그리스도 고백해 봅니다. 시작.
예수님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죠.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죠. 사탄을 이기신 왕의 왕, 꽝꽝꽝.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예수님이 내 안에.
아멘. 이 근본을 바꾸지 않고 아무리 시간이 지나고 어른이 되어도 바꿔줄 수 없지만 근본을 바꾸면 되는 거예요. 자, 근본 대신 근본 문제 해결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거. 예수님은 그리스도. 예수님이 내 속에 그리스도로 영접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하면 예수님은 뭐예요? 오, 내 맘대로 아니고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님은 참왕, 참선지자, 참제사장.
참왕, 참선지자, 참제사장.
이 저주와 재앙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유일한 길.
아멘.
이 그리스도를 영접한 나는, 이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만 사단에게서 빠져나올 수 있어요. 사단에게서 빠져나온 나는 바른 길을 가요. 이제 성공은 성공이지만 돈이 최고가 아니고 이제는 뭐가 최고냐 하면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거예요. 내가 있는 곳에 내 속에 하나님 나라 임하고 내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 나라 임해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나라에 일을 해라 이랬어요. 미션, 세계복음화예요. 이제 학교 가도 세계복음화하러, 집에 가도 세계복음화하러, 일하러 가도 세계복음화하러 방향이 정해진 거예요. 그리스도 모든 문제 답 가지고 이제는 방향이 정해졌어요. 세계복음화. 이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하나님 뭐 하라느냐 하면 성공이 아니고 성령 충만 받아야 된다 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내 안에 하나님의 뜻으로 충만해져야 돼요. 내 안에 임마누엘, 하나님이 내 안에서 내 인생을 살아주셔요.
아멘.
이 하나님께 뭐 해야 되느냐 하면 성령 충만 받아야 돼요. 오로지 주님께 집중하라 했어요. 그래서 주님께 성령 충만을 받기 위해서 이제 이런 미신이나 지키는 게 아니고 성령 충만 받아. 이제 인생이 바뀌는 거예요.
그리스도와 함께 걸어가는 길이 달라요. 이제 마귀가 걸어갔던 길이 아니고 이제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는 길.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나는 점점 점점 성령 충만 받아요. 성령 충만 받으면 내가 뭐 되어지느냐 하면 전도자로 살아요. 이제는 귀신에게 물어보고 우상숭배하는 게 아니고 전도자의 길을 가요. 나는 이제 사람 살리는 전도자.
아멘.
나를 만나는 사람은 하나님 자녀로 신분이 바뀌어요. 이제 우상숭배 버리고 뭘죠? 하나님 자녀로. 하나님 자녀의 축복을 누리면서 살아가죠. 하나님 자녀의 축복은 뭐냐 하면 하나님이 내 안에서 마귀 심부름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 심부름 하는 거예요. 성령 인도.
성령 인도.
난이죠. 나는 마귀 심부름 하지 않고
나는 마귀 심부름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전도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전도자. 아멘.
아멘.
그래서 우상은 이제 내 거 아니다. 자, 우상 숭배에서 벗어나서 뭐 하면 되지요? 하나님께 기도. 이제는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하기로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면 천군 천사 보내주셔요. 사단이 결박되어지고 주의 천사가 동원되면 뭐가 되어지느냐 하면 이제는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고 지옥 가는데 다른 사람은 그리스도 모르는 사람은 지옥 가는데 우리는 뭐예요? 천국 배경. 배경이 바뀌어진 게 지옥이 아니고 천국. 하나님 나라의 배경 가지고 이제 뭐 해야 되느냐 하면 뭐 해야 돼요?
세계복음화.
세계복음화. 방향이 정해졌죠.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순간부터 우리의 방향은 세계복음화. 그래서 후대에게도 뭐 물려줘요? 복음과 기도와 세계복음화 물려주는 거예요. 이것이 뭐냐 하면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가는 언약의 여정이에요. 시간이 지날수록 나는 점점 점점 그리스도와 깊이 소통하고 세상을 살리는 전도자로 가는 거예요. 우리의 방향이 결론이 세계복음화다. 하나님 나라 가기까지 우리는 세계복음화 하는 거예요. 자, 이것이 내 인생의 여정이에요.
아멘.
자, 지금은 어려도 알고 가야 돼. 나 어디로 가느냐 하면 마귀 따라가는 게 아니고 그리스도 따라서 걸어가는 인생이 점점점 세계복음화와 가까워지고 하나님 나라와 가까워지는 거예요. 자, 기도합니다. 손 모으고.
따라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그리스도가 주인된 나에게,
그리스도가 주인된 나에게 세계복음화에 결론을 주셔서 감사해요.
세계복음화에 결론을 주셔서 감사해요. 한 걸음 한 걸음 성령 인도해 주셔서
한 걸음 한 걸음 성령 인도해 주셔서 영혼 살리고 제자 세우는 언약의 여정을
영혼 살리고 제자 세우는 언약의 여정을 행복하게 걸어갈 수 있도록
행복하게 걸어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케 해주세요.
성령으로 충만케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신분 권세 바꿔주신 하나님께 영광.